오케이, 아, 진짜 얼마만이냐, 우리.
아.
어, 오늘 내 지하철 어둡게 하려 했는데, 녹화가 개같이 돼가지고.
<laughs> 아, 예. 원래는 어떻게 관리했는데 녹, 단지 녹화 이유 때문에?
아, 녹화하기 때문 아니고, 고증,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내가 너한테 꼭 말해줄 게 몇 개 있거든요.
아,
그, 지난 화에서 이- 좀 오류가 있었어. 그, 내 설명란에도 달아놨거든? 예, 그, 너가 라 전기센터에서 여기 문을 따고 들어왔잖아.
어, 어.
근데 이- 그게 전기센터가 아니라 보안센터야, 보안센터. 그러면 공장에 있는 전, 전기가 계속 왜 들어오고 있느냐가 설명이 안 돼요.
아, <laughs>
어, 켰잖아, 그거를. 그리고 그 편지 날짜도 있거든?
아,
그거는 설명창을 봐. 그냥, 그러니까 다 뭐 이천이십일 년 팔월 며칠이었는데 다 사월 삼 일로 옮겨졌어. 이천이십이 년. 그렇게 오래 걸, 야, 어,
오케이. 어? 오! 뭐야. 자석석.
어, 자석석 주웠어. 어.
오, 일단, 우리가,
아, 참고로, 참고로 하나 말해드릴 게 있는데, 너가 전에 이 삼릉시를 전철을 타고 온 거고, 여긴 지하역이야. 다른 기차야.
음, 표 뽑으시는 곳. 표 주세요. 와, 일단 여기에 뭐가 있고. 왜?
예?
어, 뭐야. 지하철 노선도 다 챙겨갈까? 아, 이거? 근데 챙겨가야지, 뭐.
챙겨갈 거야? 오케이. 디스코드 메시지를 보면은 이제 나와.
아, 디스코드 메시지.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이렇게 되어 있구나. 지금 사수랑 광호가 막혔네. 오케이.
저거 X 표시는 생존자가 표시한 거겠죠?
지나치게 평범한 음료 광고다. 뭐야, 이건 못 챙겨가? 어, 이거는 가져갈 수 있네. 왜지?
가져갈 거야?
근데 빨간색이 되어 있는데?
아이, 클릭해도 돼.
불안한데?
클릭하면 돼.
아, 안 해도 되고 해도 되는 거야? 아니면 무조건 클릭해야 되는 거야?
단서를 얻고 싶으면 해도 되지.
그냥 일단 무조건 가져간다. 어, 아, 뭔가 기괴하게 생겼어. 아, 기, 기괴. 야, 테라포밍 체계. 당신만이 꽃을 만드세요겠지? 모모가 있어요.
위에 회사 이름 있거든?
테라포밍. 아, R, R, R? 뭐야, 이거? Triple R?
트리플 R.
어, 일단 여기 점프, 오! 깜짝이야.
오, 야, 이리로 떠, 아래, 아래로 가면 너라는 개체가 사망하는 거야.
<laughs> 아니, 깜,
진짜 위험한 거야. 조심해야 돼.
아, 위험해서 넘어갈 수 없다. 이어갈 수 있게 필요하다. 이 자석석. 맞나? 여기에서 쓰는 게 아닌가 보네요.
쓸 수 있는 거,
아, 저기서 쓰는 거구나. 아, 어, 이거 잘 만들었네. 아, 저렇게 뜨는 곳이 나오는구나. 얍. 오, 아.
어, 가까이 가서 해야 돼. 가까이 가서 하면 너한테 끌려가, 그 블록이.
아, 아이씨, 이거 웬, 웬, 웬만한, 어우. 자,
오,
극적으로 길을 이었다. 우와. 드디어 갈 수 있군.
그걸로 못 가요.
어, 일단 여기는 못 가겠네. 너무 위험한가 봐. 근데 열차가 멈췄는데. 일단 뭐 어딘가 갈 데가.
어,
어.
열차 안으로 들어왔어.
자, 내가 만져서 될 게 아닌 것 같은데. 어, 시스템 가동 에너지.
아, 작동 다 안 돼요. 시스템 켜야 돼. 이 시설에 지금 시스템이 나가 있어.
시스템을 어디로 가지?
아, 내려가면 사망이라니까 너무 높아. 여기도 막혀 있어요.
어디로 가요? 일단 내려가면 안 되지만 밑을 살짝 보고,
어?
밑을 살짝 보고 다시 한번 거기로 되돌아가 보자. 잠깐만, 일단 전철에 전기가 나갔다.
아, 여기 지하철인데요?
아니, 시스템이 나갔다. 뭐 여기서 이제 뭘 더 찾아야 되는 거지? 그냥 나는 그렇게 눈썰미가 좋-
대, 대놓고 있거든요? 대놓고.
어? 아, 키를 찾아본다. 발로 부순다. 발로 부숴버려.
오, 오이, 사커킥을 날려버리네.
역시. 여, 여기 열쇠가 없어 보였거든. 통로? 아, 여기 통로. 어, 씨. 트라우마 생겼어, 자꾸. 사 번 창고. 버섯? 버섯? 유에스비.
유에스비. 빵빵.
주사기와 사이, 시약통 같은 게 널브러져 있다. 아, 뭔가 좀 수상해요. 약간 그 식, 식물? 꽃도 그렇고 완주 그냥 여기다가 유에스비를. 아, 시스템 전력. 나 문과인데. 책과 깃펜, 이끼 블럭, 그리고 돌.
감지된 센서 작용 리스트입니다. 충격 감지, 충격 감지, 충격 감지, 충격 감지, 충격 감지. 뭐 이렇게 충격 감지가 많아? 사월 십사일에.
어,
그냥 십사일이 제일 많네. 근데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사일부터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까지요? 오류가 있네요.
뭔 오류. 센, 센서 감지. 어,
따! 근데 방금은 몇 칸 떨어져 있다고 위험하다고 못 건넜는데 이거는 뭐야 이거. 어째서인지 전등 발전기는 켜져 있다. 불안하게 왜 빨간색이야? 얍. 어, 어떻게. 얍.
아니,
이거 된 거겠지 그럼 이제? 이제 유에스비를 넣으러 가볼까요? 어,
뭐,
폴더? 으, 노이즈. 오, 막 지직거리고 막. 뭐야, 그냥 평범한데? 어, 뭐야, 무지개 됐어 갑자기.
아, 그건 그냥, 그냥 노후돼서 에러고.
뭐야,
아무 일도 없어, 사실 영상에.
꺼졌어요.
영상에 아무 일도 없죠.
이, 그냥 아무것도 없으니까 기차나 돌아가면 뭔가 있지 않을까? 낙천적 생각. 기차에 돌아가면, 어! 뭐야? 터지는 소리 났어. 오! <laughs> 잠깐만!
어,
내, 내, 내 고향! 잠깐만! <laughs> 이게, 아, 진짜. 아, 이러지 말랬지! 아, 이러지 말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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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어.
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싫어. 어, 이거 뿌, 뿌, 야, 이, 이끼로 부셔, 이끼로. 돌로, 돌로. 아이씨, 못 부수나?
아,
아, 갑툭튀 나올 것 같아. 잠깐만, 없다 했잖아.
자, 그때처럼 그냥 쭉 걸어가시면 돼요.
아, to be continue. 아씨, 다행이다.
내가 지하철을 내가 원래 한 챕터로 끝내려 했는데 너무 길어져서 한 챕터는 약간 이제 그냥 차분히 수색하는 느낌.
어, 스전 같은 거 있고 그러진 않겠지.
보스전? 지금 생존자가 지금 인기척이 하나도 없잖아, 지금. 아까 너가 발견한 광고의 낙서도 얼마 전에 써져 있는지 모르고.
그렇긴 해. 음, 그렇지. 근데 나 궁금한 거 여기 돌 떨어졌잖아.
어.
원래 있었던 거야, 위에?
네, 원래 있었어요, 돌.
아, 진짜? 아, 영상으로 확인해봐야겠다.
원래,
<laughs> 아이씨.
글쎄, 나도 위를 안 봐서 영상을, 아, 근데 확실히 진짜 돌이 설치돼 있었어. 내가 그런 디테일을 신경 안 썼을까봐.
아, 불길해.
음, 어쩔 수 없이 가야 돼요.
그럼 다음은 염소광 아저씨를 가보도록.